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무엇을 먼저 선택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가장 먼저 무엇을 선택하시나요? 나는 가장 먼저 무엇을 선택하는가? 라는 질문을 남겨두고 함께 말씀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본문에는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르다, 마리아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한, 예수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셨고 마르다는 예수님을 기쁨으로 자기 집으로 영접했습니다. 아마도 이 마음의 동기는 예수님을 너무도 사랑했기에 초대했겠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마르다의 마음이 좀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 사십, 사십 절 상반절 말씀을 보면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준비하는 일은 원어로 보면 섬기는 일 이런 뜻이 있고요. 또 마음이 분주하다는 것은 헬라어로 보면 질질 끌려가다라는 상태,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곧 처음에는 마르다가 사랑으로 섬기기 시작했지만 어느 순간 그 일들이 나를 이렇게 질질 끌고 가고 있다. 이러, 이렇게 질질 끌고 가니까 감사와 기쁨은 어느새 사라지고 불평과 불만을 하는 그런 상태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한 인물이 더 나옵니다. 그의 이름은 동생 마리아죠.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저는 이 마리아가 흔히 엠지 아닐까 싶습니다. 아니, 상식이 있고 뭔가 예의가 있다면 언니가 열심히 일을 하는데 나와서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건 예의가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요즘 엠지가 또 이런 스타일이잖아요. 그런가요? 저희 초등학생 여러분? 어, 자기 개성이 강하고 내가 안 하고 싶은 거는 절대 안 해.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무조건 해야 돼. 개인주의, 이런 성향이 이제 엠지 성향인데 어, 근데 마르다가 봤을 때는 엠지고 뭐고 이거는 싸가지가 없다. 흔히 속된 말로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말하죠. 어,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게 마르다 입장에서 마리아가 잘못한 거니까 마리아를 불러다가 혼내면 되는데 굳이 구태여 예수님을 부릅니다. 음, 왜 예수님을 굳이 구태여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을까, 뭐라고 했을까 생각해 보면 어, 이 마르다 입장에서 어, 뭔가 자신의 열심을 자랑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을 거고, 뭔가 또는 이 마리아를 정죄하거나 조금 판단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지도 모를 것 같아요. 그래, 그래서 마르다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어, 주여, 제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모르시나요? 좀 말씀하셔서 저를 도와주라고 하세요. 그러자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이름을 두 번 부르시면서 말씀하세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이는 매우 친근하고 사랑할 때 이름을 보통 두 번 부릅니다. 성경에서는. 그리고 말씀하시죠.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말하는 한 가지가 무엇일까 생각해 봤을 때 삼십구 절에 나와 있었죠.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말씀을 듣는 것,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마리아는 그 가장 중요한 것을 선택한 거예요. 답은 나왔지만 이 중요한 한 가지를 조금 더 살펴보고 싶어요. 어, 마르다 마리아 이야기 앞부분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지 아십니까? 우리 중고등부는 알아야 돼요. 지난주에 제가 전했기 때문에 알아야 돼요. 뭐가 나오죠? 알고 있습니다. 부끄러워서 말을 못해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나옵니다. 어, 저는 누가가 이 두 이야기를 같이 배치해 둔 것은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도 조금 살펴보고 싶어요. 어느 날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가서 여쭤봅니다. 예수님, 영생을 어떻게 얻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하죠. 아니, 율법교사, 너가 율법을 알 거 아니야. 너가 알지. 맞는 말이잖아요. 율법교사가 율법을 알겠죠. 그러니까 율법교사가 말합니다. 아, 율법에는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어, 그래, 맞아. 그렇게 하면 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율법교사가 그 성경구절 앞쪽에 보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어, 이렇게 한마디를 더 했어요. 그러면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율법교사 입장에서는 아는 내용이었을 거예요. 이웃인지 당연히 이웃이 누군지 알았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또 어떻게 말씀하실까 궁금해서 호기심에 한번 물어봅니다. 그 답으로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설명해 주십니다. 여기서 율법교사의 관점과 예수님의 관점이 백팔십 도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너무도 유명하죠? 여러분은 이 말씀을 어떻게 읽고 적용하셨습니까? 어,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우리가 사마리아인처럼 살아야 한다라고 혹시 이해하지 않으시나요? 저는 그렇게 이해했었어요.
내가 어떻게든 선한 사마리아인으로서 이웃을 도와줘야겠다 생각했는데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이 이야기의 관점 자체가 백팔십 도 바뀌게 되었습니다. 뭐였냐면 바로 강도 만나서 쓰러졌던 자가 저였다는 사실, 바로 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자동적으로 선한 사마리아인은 내가 아니고 누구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겠죠. 예수님의 강도 만나 죽어있던 나를 살리신다는 이 해석을 하신 어떤 목사님은 또 강도가 율법이라고 표현하셨어요. 어, 율법이 때로는 우리를 살리는 것이 아니고 정죄와 사망으로 어, 이끌 수도 있다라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저 역시 그 말씀에 매우 동의가 되었어요. 우리를 죽게 하는 게 율법이잖아요. 물론 처음에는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고 이 율법이 생명으로 이끌어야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율법이 우리를 정죄와 죄책 가운데서 죽게 만드는 것도 율법이라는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율법이 아닌 새 언약, 복음을 말씀하십니다. 율법이 아니고 복음. 예수님은 율법과 죄라는 강도에 죽어있던 자에게 찾아가셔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십니다. 기름은 보통 성령을 뜻하고 포도주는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과 보혈의 피로 우리를 싸매시고 우리를 주막으로 이끄세요. 주막은 교회의 상징이에요. 우리가 교회에 나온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십 장 삼십오 절에 보면 한 가지 더 놀라운 말씀이 나오는데 사마리아인이 주막 주인에게 두 데나리온을 줬다라고 말해요. 그리고 비용이 혹시 더 들면 내가 나머지도 다 지불하겠습니다 라고 말해요. 어, 이거는 굉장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서 뭔가 받아내시려는 분이 아니고 오히려 더 주시고 끝까지 책임지시고 살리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는 거죠. 이 말씀이 제게 너무도 큰 소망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딱 한 가지 무엇일까요? 우리가 선택해야지 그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마지막으로 마리아를 살펴보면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해요. 그녀는 그저 주님의 발 앞에만 앉아 있었을까요? 엠지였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자기 개성대로 막 살아가면서 했었을까요? 아무것도 안 섬기고 그냥 묵묵히 그 자리만 지켰을까요? 했었을 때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리아는 지극히 처음에는 아까 나와 있었죠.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들으면서 사랑을 받았지만 그 사랑이 결국은 넘쳐 흘러서 예수님의 발 아래 모든 것을 내어놓는 헌신과 사랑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는 사랑, 이 사랑은 내가 어떻게 해보려는 사랑이 아니에요. 그냥 흘러나와가지고 너무 넘쳐서 감당할 수가 없어서 나오는 사랑의 고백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이 예수님의 사랑을 충분히 누리십니까? 예수님이 진짜 내 안에 살아계셔서 이 부활의 기쁨을 진짜 누리고 계신가요? 이 죽어있던 죄인을 살리신 그 십자가의 은혜에 정말로 감사 감격하고 계신가요? 그 마음을 가지고 섬기시길 바랍니다. 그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주시는 넘치는 기쁨과 그 사랑을 가지고 가정과 교회를 섬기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볼 때 미련하다 할 것이며 허비하는 인생이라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전부를 드리는 인생, 제 모든 것을 걸고 절대 낭비가 아니고 헛된 인생이 아닙니다. 어, 죽음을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 천지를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나의 왕 하나님, 끝까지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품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오늘도 인정하시고 그분만을 가장 먼저 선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발 앞에 앉으셔서 그분에게 흘러 넘치는, 흘러오는 그 은혜와 사랑을 마음껏 누리십시오. 저는 아이들에게 항상 말합니다. 먼저 사랑을 누리라고, 은혜를 먼저 받으라고. 은혜를 누리는 자가 그 은혜대로 살아갈 수 있고 사랑을 받는 자가 그 사랑대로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법입니다. 얘들아, 섬기는 거는 전도사님이 할게. 그냥 너희는 사랑을 받고 누리는 데 집중하면 돼. 그리고 그 은혜와 사랑이 흘러 넘칠 때 너희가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쁘게 교회를 함께 세우고 이웃을 사랑하면 되는 것을 우리 아이들과 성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을 온전히 받으시고 누리시고 그 가득 차서 흘러넘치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세상과 이웃과 가정과 교회를 기쁘게 섬기는 축복의 자리까지 우리를 나아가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삼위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박수를 올려드립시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